원도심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게 되면 기존 인프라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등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데요. 이번에는 평택시 서정동에서 10월 분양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브리핑하다 부부TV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아파트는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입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는 서정 주공 연립을 재건축하는 아파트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송탄 원도심에 위치하기 때문에 편의시설 등 생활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환경에 있어서 아쉬운 점도 있었는데요. 이 부분도 영상에 포함되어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기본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설사는 현대건설이며 사업지는 평택시 서정동 780번지 1원으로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15층 17개 동 총 1107세대인데요. 이 중 조합원 물량 409세대를 제외하고 일반 분양은 698세대, 전용면적 59에서 84제곱미터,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입지에 대해 살펴보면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가 들어서는 평택시 서정동은 평택시에서 북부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평택시는 경기도 최남단에 위치하며 동측은 안성시 원곡면, 남측은 천안시 아산시에 접하며 서측은 아산만, 서북측은 화성시 양감면, 동북측은 용인시 남사면에 접하고 있습니다. 주요 도로망은 경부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1번 국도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의 가장 큰 특징은 지하철 1호선 송탄역이 반경 850m 거리에 있어 도보 15분 정도 소요되는데요. 송탄역 한정거장 거리에 있는 서정리역은 경부선 기차역으로 무궁화호 열차가 정차되고 있습니다. 또한 송탄역 두정거장 거리에 있는 평택지제역은 수서고속철도의 철도역이며 향후 수원발 KTX도 정차할 예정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롯데시네마가 있고 송탄 출장소 앞에 먹자골목이 잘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식당, 주점, 유흥시설, 숙박시설이 많이 포진되어 있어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반경 3km 이내에는 중앙시장, 서정시장, 홈플러스, 송탄 시외버스 터미널, 박병원 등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 주변에는 크고 작은 공원이 많았는데요. 지장공원, 포스코 더샵공원, 불악산 분수공원, 불악산 문화공원, 불악산 둘레길 코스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은 단지에서 송현초등학교, 지장초등학교, 라온 중고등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송탄중학교도 도보 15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다음은 청약 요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9월에 분양한 평택지제역 동문 디이스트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해서 청약 요건을 예상해 보았는데요. 평택시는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6조 제1항에 의한 성장관리권역이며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는 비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으로서 대출 제한, 청약 제한, 전매 제한 등이 적용되는 민영 아파트입니다. 해당 지역은 평택시 6개월 이상 계속 거주, 기타 지역은 평택시 6개월 미만 전국 거주입니다. 동일 순위 신청자 중 경쟁이 있는 경우 평택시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게 되는데요. 1순위 청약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용 면적 85 이하는 가점제 75%, 추첨제 25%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금지, 재당첨 제한 기간은 7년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부분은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게 되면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평택에서는 세 곳의 분양단지가 있었는데요. 21년 4월에 분양한 통복동 평택역 경남 아너스빌 디아트 36평 4억 8,276만원, 평당가 1,341만원, 21년 7월에 분양한 세교동 평택 지제역 자이 33평 4억 8,780만원, 평당가 1,478만원, 21년 9월에 분양한 칠원동 평택 지제역 동문 디이스트 5단지 34평이 4억 6,600만원, 평당가 1,370만원이었습니다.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 분양가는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84타입의 경우 대략 1,400만원, 4억 5천만원에서 4억 7천만원에 분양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정확한 분양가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10년 2월에 입주한 서정동 평택 롯데캐슬 34평이 최근 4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네이버 호가는 5억에서 5억 5천만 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그동안 서정동 일대는 10년 이상 된 구축이 많아서 좋은 입지임에도 아파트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 앞으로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가 입주를 하게 되면 이 지역의 대장 아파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해보면 힐스테이트 평택 더 퍼스트는 도보 15분 거리에 1호선 송탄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송탄역에서 두 정거장만 가면 평택 지제역이 있어 SRT를 통해 수서역까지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기존 원도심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불악산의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초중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한 우수한 학군까지 갖추고 있었는데요. 다만 단지 주변으로 주점, 유흥시설 등이 가까이에 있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앞으로 입지면에서 서정동 대장아파트로 자리매김이 예상되며 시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어 높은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이 아파트에 대한 상세 분양 정보가 나오면 바로 분석해서 알기 쉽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이상 부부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